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번 시간에도 인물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예, 예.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이분도 좀 많이 핫한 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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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실지는 모르겠는데 우선 저희가 이분은 누군지 다 공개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우선은 사진 먼저 전달 드릴게요.
아, 예. 이 오빠는 한 성격해.
음,
한 성격해. 응. 노래도 굉장히 잘하고 엄청 좋아요.
음,
엄청 좋고, 신난데 신난데 무대 올라가면은, 무대 안 올라가면은 안 신나는데 무대 올라가면은 신난다 신난다 막 그러고 막 이렇게 해요.
<laughs> 어,
그래서 더 신나요. 무대 올라가면은 밥도 잘 먹고 무대 올라가면은 공부도 잘하고 머리가 타타타타탁 돌아가는데 무대 안 올라가면은 바보 같아져.
음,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 그런데 오빠야는.
음,
그래서 오빠야 앞으로 되게 좋아요.
음,
되게 좋고, 성격도 한 성격도 하지만 남한테 지는 것도 싫어하고 자기가 지거나 이렇게 저기 하면 울어.
음,
울어서 속이 막 터진대. 잠을 못 자고 막 울어버린대. 그래서 오빠는 좋아요. 괜찮아요.
음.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는 꼭 한대. 근데 이거 얘기해도 돼요?
어떤 거죠?
응. 공부는 별로 하고 싶지 않대.
아,
응. 공부하고 싶지 않고 공부는 별로 하고 싶지 않지만은 하기 싫어한대요. 그래서 공부는 아니라 그래.
음,
근데 오빠 머리가 되게 좋아요. 좋고 노래도 잘하고 앞으로도 엄청 좋아요.
음,
그래서 신나요, 신나.
황민호 군이 지금 출연하고 계시잖아요.
네.
애기시신가요?
네, 저는 동녀예요.
아, 동료님. 아, 동료님이 보실 때는, 어, 황민호 군이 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예.
나중에도 계속 가수업을 계속 할까요?
계속해요.
아,
계속하고, 이 오빠애는요, 외국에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앞으로 엄청 좋아요.
어,
아이돌, 트로트 아이돌.
아,
트로트 아이돌 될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
아, 너무 좋네요.
예.
네.
그래서 외국에도 왔다 갔다 하고 왔다 갔다 하고 그래야지 자기가 몸도 그렇고 다들 그 머리도 그렇고 모든 걸 다 쓸 수 있고 좋다 그래요. 근데 가만히 있으면은 나 오빠야 힘들어요.
음, <laughs> 음,
그래서 외국도 다니고 지방도 다니고 물도 보고 막 이렇게 물 바다 같은 것도 보고 막 이렇게 다니고 이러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음, 음.
그래서 신나해요.
아이고, 너무 좋다.
예. 그래서 앞으로도 정말 괜찮아요.
음,
그래서 가수 생활은 계속 할 거고, 그거 아니면은 안 된다 그래, 본인이.
음,
근데 17, 18에 한번 슬럼프가 오는데, 그때 한 2, 3년간 좀 이렇게 많이 울 일이 있고, 좀 이렇게 슬럼프가 와서 속상해하고 이러는데, 그거 지나고 나면 다시, 아이돌이래. 트로트 아이돌. 그렇게 성장해서, 오빠가 이렇게 돼가지고 나타나서 되게 좋대요.
너무 좋다.
진짜 그래요.
음,
그래서 정말 좋아요.
음,
지금은 아직 나보다는 나이가 많이 먹었어요, 오빠가.
음,
나이를 나보다는 나이 먹었는데 그래도 오빠야가 힘차게 막 이렇게 이렇게 간대요.
음,
그리고 자기가 이 생각 저 생각 안 한대요.
음,
하면은 머리 아프고 싫으니까 안 한대. 그래서 더 잘 나간대요.
음,
다른 오빠 애들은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 오빠는 생각 안 해.
맞아요. 음,
안 하고 자기가 막 이렇게 이렇게 한대. 그래서 막 돌진한대, 이렇게.
<laughs>
그런데요.
황민호 군 많이 좋아해 주세요.
네.
좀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여기서 가수 황민호 군 콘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동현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